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러 사람들의 기도입니다. 우리나라의 전현직 대통령 사저 앞에 지금 시위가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사태는 옳고 그름으로만 해석할 수 없는 것일 것입니다. 우파 사람들은 양산으로 가고 좌파 사람들은 용산으로 가고 좌우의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상대방을 헐뜯고 있습니다. 근데 정치인들이 간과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도 아니고 좌도 아닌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그들은 잊어버리고 삽니다. 그런 중도 성향을 가진 백성들은 정치에 관심이 없다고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들도 비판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들도 투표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있다는 것이 이번 대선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십구 점 오 대 오십일 점 오, 영 점 칠 퍼센트 정도의 차이밖에 나지 않는 대선의 결과를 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을 인정하기도 싫고 그리고 자랑스럽지도 않는 것이 정치인들의 생각일 것입니다. 그러나 신기하게도 여당과 야당의 이름들이 갑자기 바뀌어 부르는 것처럼 그런 결과를 맞으면서도 정치인들은 국민들을 그렇게 과소평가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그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이것이 정치인들의 바보 카르텔이라고요. 예를 찾아보면 우리나라에는 이 년 넘게 전 세계 코로나 팬데믹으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힘들었죠. 이러다 미래 세대가 없는 거 아니냐, 그럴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었습니다. 큰일 나는 줄 알았죠. 그런데 지금은 언제 그랬느냐 싶게 사람들이 방역에 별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제가 일부 예배 때 로비에 잠깐 서서 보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사람들이 손소독을 안 하고 들어가십니다. 그럼 손소독 하시고, 아이고 목사님 이제 됐습니다, 악수합시다. 그리고 제 손을 잡아주는 분들이 계세요. 저는 소독하거든요. 제 손을 잡아도 별 문제는 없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제 그랬느냐 하기 쉽게 코로나의 방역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서머나교회가 어려움을 겪는 것을 너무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교회의 현안 문제에 대해서 더러 다른 생각들이 있고 다른 행동들이 표출됩니다. 믿음이 성숙한 성도라면 서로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그리고 조금은 더 참는 것이 당연한 것일 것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성도님들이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됨을 잊어버리고 분열됐습니다.
좋게 생각하는 분들도 마음들이 굳어져 있고 안 좋게 생각하는 분들도 마음이 굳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작금의 사태를 맞으면서 목사인 저와 성도님들은 서머나 교회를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고 헌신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떤 기도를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믿기는 우리 서머나교회 성도님들이 서머나 교회를 위해서 그동안에 그래오셨던 것처럼 많은 시간 기도하시고 많은 내용으로 기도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서머나교회 목사인 저는 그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서머나 교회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피 흘려 값주고 사신 교회인데 이 교회가 하나님의 성전이오니 내 뜻대로 마옵시고 성도들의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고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제 가슴 속에는 어려움들이 많습니다. 원래 제가 편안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목사님 얼굴 보면 나도 편안해집니다. 그러기를 삼십구 년 동안 해왔는데 갑자기 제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고 걱정이 가득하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저를 보고 목사님 야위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도 아니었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원하는 대로 해주실 것을 좀 믿고 있기 때문에 내가 몸부림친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서머나교회 삼십구 년 제가 시무하면서 한 번도 제 뜻대로 되는 건 못 봤습니다. 제가 포기할 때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그것이 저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지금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교회 문제도 나라의 문제도 역시 내 생각대로만 옳고 그름으로 해석될 수 없는 것입니다. 성숙한 성도라면 서로 다름을 인정해야 될 것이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생각으로 오랜 동안 인고하고 참으면 해결될 일입니다. 서머나교회 성도님들께서는 조금만 더 인내해 주, 인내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서머나교회 목사로서 간곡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오늘 저는 마가복음 십오 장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한 사건을 두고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서로 다른 기도를 하는 사람들, 그리고 다른 행동을 표출하는 사람들을 좀 상고해 봄으로 은혜를 얻기를 원합니다. 여러 사람 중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지금은 그분은 사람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이 땅에 오실 때 그분은 완전한 인간으로 오셔서 사람이 되셔서 오셨기 때문에 저는 그분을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불경스러운 것은 아닙니다. 그분은 사람이셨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고 그렇게 기도하셨다고 오늘 마가는 우리에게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셔서 일곱 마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일곱 마디 말씀의 애절한 기도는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완전한 인간으로 오셔서 기도하시는 결정체입니다. 결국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시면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사람으로서는 사람을 구원할 자는 없습니다. 오늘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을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실 때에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인류 구원을 위하여 지성소와 성소 사이를 구분하는 것을 없애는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이 장막 성전이었을 때에 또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그 공간의 역사는요, 대단한 것입니다. 지성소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습니다. 제사장도 못 들어갑니다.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대속죄일에 들어가서 어린 양의 피를 뿌리는 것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사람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일반 제사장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대제사장도 일 년에 한 번 들어가고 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땐 다리에 끈을 묶고 방울을 답니다. 제사장이 성소에, 지성소에 들어가서 움직이지 않으면 끈을 잡아다닙니다. 혹시 하나님 앞에 책망받아 죽었을까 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막아져 있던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찢어졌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직접 만나시는 것입니다. 이제는 제사장을 통하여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들의 어린 양의 피를 뿌리는 것으로 온전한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보혈의 공로로 이제는 사람들과 하나님이 직접 만납니다. 천주교에는 지금도 고해성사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제가 천주교를 일부러 가봤습니다. 그랬더니 칸 막아놓고 구멍만 조그맣게 얼굴이 안 보이고 거기에 앉아있으면 신부님이 그 방에 계십니다. 내가 내 죄를 고백하면 신부님이 대신 기도해 주시고 네 죄를 사하였다. 그것이 제사장의 역할입니다. 그러나 개신교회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구속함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것이죠. 그 일은 오직 예수님으로만 이루어진 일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 이외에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설교를 거의 마쳐가는 시점에 어제 저녁에 갑자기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나의 영감을 주셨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예수 십자가의 아래에 있느니라 하는 영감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높이 달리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달린 두 사람의 강도들도 그림에 보시면, 어떤 화가의 그림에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 높고 그들의 십자가는 약간 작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 의미는 예수 십자가 아래에 우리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에 여러 사람들의 모습은 결국 모든 인류의 모습이라고 저는 영감을 받았습니다. 모든 인류는 높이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아래 겸손해야 되는 존재들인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도 그 중에 하나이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달리신 십자가 아래 여러 사람 중에 백부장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 이름이 아닙니다. 백 명의 부하를 거느린 로마의 군대 장관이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아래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든 구경꾼들이 있었고, 예수님 십자가의 아래에 멀리서 쳐다볼 수밖에 없었던 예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구경꾼들이 있습니다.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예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아람어로 이야기하니까 엘리야를 부르는 줄 알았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셔 갈대에 꿰어 예수님의 입속에 그 신포도주를 넣어줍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그렇게 말합니다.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고 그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참 잔인합니다. 한 사람도 아니고 세 사람이 십자가에 달렸는데, 그것도 자기들의 원수와 같은 로마의 군병들에 의해 십자가에 달리는데, 슬퍼하고 애통하기는커녕 서커스를 구경하듯이 구경하기 위하여 몰려든 것입니다. 거기에 로마 군인들은 사형수의 옷을 가지기 위해서 제비를 뽑기도 하고, 사람들은 사람들이 십자가에 달려서 물과 피를 흘리며 고통스럽게 죽어가는데 무서워하지도 않고 구경하기 위해 몰려든 것입니다. 심지어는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가서 신포도주를 예수님의 입속에 해면을 통하여 넣어주면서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고 조롱합니다. 거기에 더하여 경건하다고 하는 사람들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한다고 십자가에 달려 아직 죽지도 않는 사람의 다리를 꺾어서 죽이고 예수님의 옆구리에 창자국을 냅니다. 사람들은 참 잔인합니다. 우리도 별 수 없습니다. 성도라는 이름을 가졌으나 우리도 한 사람이기에 때로는 잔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잔인함이 하나님의 교회를 향할 수도 있습니다. 목사라고 예외는 아닙니다. 어학사전을 찾아보면 목사는 예배를 인도하며 성도들에게 교의를 가르치는 성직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목사도 잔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경상북도 어느 교회를 제가 갔는데 칠십 세가 넘은 분이 이제 금년 말에 은퇴하신다고 합니다. 그분이 오리고기를 사주시면서 한 시간 반 동안 자기 간증을 하셨어요.
네, 간증을 열심히 들었습니다. 뭐 밥을 얻어 먹었으니까 들어야 되죠. 열심히 있는데 그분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시는데 재미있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목사도 악해질 수 있다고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자기가 서울에서 개척을 하는데 전도사인데 이 층에 홀을 얻어서 개척하는데 성도들이 한 이십 명쯤 모였는데 옆에 어느 교회가 큰 교회가 있었는데 그 교회가 새로 건축을 하는데 지금부터 한 사십오 년, 오십 년 가까이 됐으니까요, 오십억짜리 예배당을 짓는다고 했답니다. 그래서 터파기를, 예배당을 부수고 땅을 더 사서 터파기를 하는데 엄청 큰 지하 예배당을 짓고 지상으로 예배당을 짓는 중에 있습니다. 근데 한 번은 이 전도사가 강단 뒤에서 엎드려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불만불평을 했대요. 하나님, 나는 이렇게 조그만 교회 전도사인데 저 교회는 어디서 돈이 나서 성도들의 헌금을 가지고 저렇게 오십억짜리 건물을 짓습니까? 저 예배당이 지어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아멘. 그렇게 하고 일어났는데요, 며칠 안 지났는데 태풍이 왔대요. 그래서 산이 무너져 내리면서 그 지하 예배당으로 흙과 물이 다 들어가서 가득 찼대요. 장의자가 떠다니고 난리가 났대요. 근데 삼 일 동안 소방서에서 와서 소방차 세 대를 동원해서 물을 퍼낼 정도로 그런 큰 교회라고 합니다. 근데 물 퍼낼 때 이 전도사님이 구경하면서 쌤통이다, 그렇게 구경했대요. 그런데 그 이후에 강단에 엎드려 기도하는데 누가 자기 뒤통수를 탁 치더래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보니까 아무도 없는데 자기 뒤통수를 누가 탁 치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그런가 하면, 야 임마, 너는 몇 년 목회했냐? 야 임마, 너는 네 교회는 몇 년 됐냐? 그 교회는 수십 년 되고 그 교회는 수십 년 된 목사가 시무하는데 네가 왜 그 교회를 쌤통이라고 말하고 가서 구경꾼이 됐느냐? 그렇게 얘기해서 그분이 쾌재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눈물 콧물 흘리면서 철저하게 회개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참 잔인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럼 옆에 분 한번 보세요. 부부가 오셨나요? 옆에 분 한번 보세요. 왜 안 쳐다보는 부부가 있어요? 뭐 원수 졌어요? 한번 쳐다보세요. 지금은 괜찮죠. 웃고 좋고 마스크를 썼으니까 비웃는 거는 잘 모르겠고 하여튼 눈으로 웃는데 이혼해보세요. 철천지 원수가 됩니다. 사람은 참 잔인합니다. 이 잔인함이라고 하는 것이요, 모두 있어요.
그 잔인함이 때로는 교회를 향할 수 있다는 데 우리는 너무 놀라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예수님께서 달리신 십자가 아래 여러 사람 중에는 백부장이 있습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아멘. 그때 그 무리들이 예수님 못 박았네. 녹슨 세계의 그 못으로 망치소리 내 맘을 울리면서 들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주님 눈물로 기도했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습을 보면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가슴이 너무 아프죠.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아래 있어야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직접 양손에 못을 박고 직접 양발에 못을 박고 가시면류관을 씌웠던 그 중에 한 사람, 그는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아래에 있었던 사람 중에 구원받은 사람들이 여럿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과 십자가에 함께 달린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다른 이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메어다는 사형집행자 백부장이었고, 놀랍게도 오늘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다 쓰러지니까 로마 군인들이 그를 붙잡아 예수님 대신 십자가를 지고 가게 했습니다. 예수님과 십자가에 함께 달린 한 강도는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려는 주님의 구원의 언약을 받았고, 사형집행자 백부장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스스로 지시는 모습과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이적들을 보면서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고 신앙을 고백했고, 구레네 사람 시몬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에 가서 보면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내 어머니 곧 내 어머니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바울 사도의 그 기록을 통해서 영광스럽게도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구레네 사람 시몬의 가족이 되고 있음을 우리는 봅니다. 저는 구레네 사람 시몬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가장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전혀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사람, 그러나 우연찮게 구경꾼 무리에 있다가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
그 가정이 구원받은 사람, 그보다 행복한 사람, 그보다 행복한 가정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해보고 저도 목사이지만 가장 어려운 것이 자녀교육입니다. 오늘 일부 예배 끝나고 어떤 장로님 아들과 함께 장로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장교로 임관해서 삼척으로 내일 이제 부대 배치를 받아서 간답니다. 그 장로님도 대령이십니다. 아들이 대위가 되니까 부임해서 가니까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자랑스럽죠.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을 신앙교육하는 것이 제일 어려운 겁니다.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참 힘들어요. 우리 생각은 잘 될 것 같이 생각하지만 우리의 자녀들이 신앙생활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보니까 대부분의 자녀들이 신앙생활 안 하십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잘못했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뭘 보고 컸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 비난할 생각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안 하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는 가정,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입니다. 없어도 됩니다. 높은 지위가 아니어도 됩니다. 건강하지 않아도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자녀들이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겁니다. 미국의 교회들은 자녀들과 함께 신앙생활하고 친척이 같은 교회에서 섬기는 일들을 가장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목사가 목사의 아들이 목사 되고 또 그 손자가 목사 되는 것을 가장 명예롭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경꾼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압니까? 모르죠. 그런데 우리는 구경하듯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만났고 그분이 나를 구원하시고 천국 백성으로 세워주셨으니 항상 기뻐하고 항상 기도하고 쉬지 말고 감사하는 그런 성도들이 돼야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에 여러 사람들 중에 또 멀리서 기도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사십 절과 사십일 절에 보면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가까이 갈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가 막아서서가 아닙니다. 누가 못 오게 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오랜 동안 함께 왔던 예수님 앞에 귀신 들렸다 나온 사람들, 예수님 앞에 치료받은 사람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새로워졌던 그 사람들이 차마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볼 수가 없어서 가까이 못 가고 멀리서 바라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전 생각해 봤습니다. 아마 그들은 그렇게 기도했을 것입니다. 오 하나님, 어찌하여 예수님을 버리시나이까? 오 하나님, 어찌하여 예수님을 버리시나이까? 라고 그렇게 그분들은 기도했을 것입니다. 이 기도문이 그들의 기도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멀리서 바라보며 기도하는 것밖에는 없었을 것입니다. 저는 서머나교회에도 예수님을 사랑하시어서 그렇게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더 많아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설교를 마치는 시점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에 여러 사람들의 모습이 결국 모든 인류의 모습이라는 영감을 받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든 인류는 높이 달리신 예수님 아래에 있는 존재들입니다. 예수님보다 높아질 수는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그 부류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죠. 감사하게도 여러분과 제가 예수 십자가 아래 구경꾼은 아닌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혹시 아직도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 구경꾼으로 있는 분이 계신다고 하면요, 십자가 아래 무릎을 꿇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나를 구원해달라고 나는 죄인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성도들이 돼야만 됩니다. 인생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구구팔팔 이삼사, 그것이 나이 먹은 사람들의 소원입니다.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 삼 일 아프고 죽는 것, 이삼사, 그것이 나이 드신 분들의 소원이라고 말하지만 그렇게 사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되겠습니까? 우리 인생은 길지 않습니다. 오늘 밤에 데리고 가시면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쩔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밤에 데리고 가든 이후에 데리고 가든 우리가 구원하면 눈 뜨면 천국에서 뜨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 있었던 사람들처럼 우리가 그렇게 구경꾼이 아닌 백부장처럼 신앙을 고백하고 멀리서 바라보는 그 사람들처럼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성도들이 돼야만 됩니다. 혹시 아직도 예수님 십자가 아래 구경꾼으로 있으시다면 십자가 아래 무릎을 꿇으시고 한편의 강도와 같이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기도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천국에서 우리 서머나교회 성도님들을 만나기 원합니다. 혹시 우리 교회를 떠났어도 천국에서 만나면 반갑게 맞을 것입니다. 그런데 천국에서 만일 못 본다고 하면 제 가슴이 지금 찢어지듯 아픈 것처럼 천국에서도 제 마음 아플 수도 있습니다. 천국에서 만납시다. 사랑하는 서머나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 아래 여러 사람들의 기도가 있었지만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기도를 본받으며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도 내 생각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기도하면서 남은 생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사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